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받은 영양 아카이브 자료를 가지고 콜린과 이노시톨 이 두 영양소에 대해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종종 같이 언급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얘네들이 우리 몸에서 도대체 뭘 하는지, 또 왜 같이 주목받는지 어, 좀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오늘 그 핵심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두 가지 물질이요. 이게 비타민 B군하고 좀 비슷하면서도 우리 몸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죠. 세포막. 이걸 만드는데 직접 기여하면 아주 중요한 성분들입니다.
어, 세포막이요?
네. 보내주신 자료를 쭉 보니까 뭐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 이런 건 기본이고요. 신경계나 간 기능 유지에도 이게 얼마나 필수적인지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렇군요.
특히 이 둘이 이렇게 딱 힘을 합쳤을 때 그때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는지 어, 그게 이 자료의 좀 핵심인 것 같습니다.
아, 시너지 효과, 그게 중요하군요. 그럼 먼저 각각의 역할을 좀 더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까요?
네, 그게 좋겠네요.
콜린부터 시작해보죠. 자료를 보면 콜린은 그 세포막 합성이랑 유전자 발현 조절, 그리고 아세틸콜린, 이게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이잖아요.
네, 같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이거 만드는데 꼭 필요한 수용성 영양소다. 이렇게 정의되어 있네요.
특히 아세틸콜린 생성이라. 이건 우리 뇌가 신호 주고받는 거에 바로 영향을 미친다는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아세틸콜린은 기억을 뭐 저장하거나 다시 꺼내 쓰고 또 근육 움직이게 명령 내리고 이런 전반적인 인지 기능, 또 신경계가 제대로 돌아가려면 없어서는 안 되는 물질이거든요.
네네. 콜린은 바로 이 중요한 아세틸콜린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 그러니까 전구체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재료군요.
네, 이 자료에 따르면 콜린은 단순히 뇌 기능뿐만 아니라 세포 구조를 탄탄하게 유지하고 심지어 유전자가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이걸 조절하는 데까지 관여한다고 하니까 와, 정말 다재다능하네요.
야, 유전자 발현 조절까지요? 생각보다 훨씬 근본적인데요, 이거?
그렇죠.
그럼 이 중요한 콜린은 어떻게 먹어야 하나요? 자료 보니까 주로 고기, 계란 노른자, 생선, 콩, 녹색 잎채소 이런 데 많다고 나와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음, 평소 식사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다. 그래서 보충제가 필요할 수도 있다. 이런 말도 있군요.
네, 그렇죠. 어떤 음식에 들어있는지 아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개인 식단이나 뭐 필요량에 따라서 보충이 필요할 수도 있다는 걸 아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군요.
자, 다음으로 이노시톨을 보면요. 이 자료에서는 이노시톨을 일종의 탄수화물로 분류해요. 그러면서 콜린처럼 뇌랑 신경계 기능에 아주 중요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뇌랑 신경계군요.
네, 여기서 특히 좀 눈여겨볼 점은 이노시톨이 세로토닌이나 도파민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들어봤어요. 행복 호르몬 뭐 이런 거.
그렇죠. 흔히 그렇게 불리는 신경전달 물질들의 신호 전달 경로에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기분 조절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뜻이죠.
아하, 그렇군요. 콜린은 아세틸콜린 생성의 직접적인 재료가 되고 이노시톨은 세로토닌, 도파민 같은 기분 관련 시스템에 영향을 주고 역할이 약간 다르면서도 둘 다 신경계에 중요한 건 맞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노시톨은 어디에 많아요?
이 자료를 보면요. 과일, 특히 뭐 오렌지나 멜론 같은 거요. 그리고 콩 종류, 견과류, 통곡물 여기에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 과일, 콩, 견과류.
네. 우리 몸에서도 포도당으로 일부 만들기는 해요. 하지만 역시 충분히 채우려면 식단에 신경 쓰는 게 중요하겠죠.
알겠습니다. 콜린, 이노시톨 각각의 역할이 참 중요하네요. 근데 이 자료에서 진짜 강조하는 부분은 이 둘이 함께 작용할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 이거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서부터 진짜 흥미로워지는데 세포막 구성, 에너지 생성, 신진대사 이런 여러 군데서 같이 힘을 낸다고 하는데 이 합쳐진 힘이 구체적으로 우리 몸에 어떤 좋은 변화를 가져오는 걸까요? 이게 딱 핵심 질문인 것 같아요.
바로 그겁니다. 시너지 효과. 이게 이 두 영양소를 같이 봐야 하는 제일 큰 이유죠. 자료에서는 콜린하고 이노시톨이 딱 팀을 이뤄서 작용할 때 특히 지방 대사를 아주 최적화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건강하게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설명해요.
아, 지방대사랑 콜레스테롤 조절이요?
네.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생각해보면 우리 몸에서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되면 혈관에 문제 생길 위험이 커지잖아요.
그렇죠. 심혈관 질환.
네, 바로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러니까 이 둘이 협력하는 건 단순히 지방 처리하는 걸 넘어서 우리 심장하고 혈관 건강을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와, 지방대사, 콜레스테롤 조절 역할이 심혈관 건강이랑 바로 연결되는군요. 이게 생각보다 파급 효과가 엄청 큰데요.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 이게 아닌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시너지라는 말 그대로죠. 그리고 자료는 더 나아가서 이들이 뇌 기능, 신경계가 매끄럽게 돌아가는 것, 그리고 간 건강 유지에도 꼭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간 건강까지요?
네, 예를 들어서 콜린이랑 이노시톨은 레시틴이라는 물질 합성을 돕는다고 이 자료는 설명하는데요.
레시틴이요?
네, 레시틴이 세포막의 주 구성 성분이기도 하고 동시에 지방이랑 콜레스테롤이 물하고 잘 섞이게 돕는 유화제 역할도 하거든요.
아, 유화제.
그렇죠. 혈액 속에서 지방 덩어리가 막 돌아다니지 않고 잘 운반되게 하는 거죠.
아하, 레시틴 합성을 돕는다. 그러니까 세포 자체도 튼튼하게 만들면서 혈액 속 지방 관리까지 돕는 거네요. 와, 이거 약간 우리 몸 청소부나 관리인 같은데요?
어, 비유가 아직 딱 맞네요. 그렇게 레시틴이 잘 만들어지면 결과적으로 간에 지방이 너무 많이 쌓이는 거? 그게 지방간이잖아요.
네, 지방간.
그걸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담즙 성분 균형을 맞춰서 담석 생기는 걸 막는 데도 기여할 수 있다고 이 정보는 좀 시사하고 있습니다. 간이랑 담낭 건강까지 이어지는 거죠.
와, 진짜 범위가 넓네요. 지방대사에서 시작해서 심혈관, 뇌, 신경, 간, 담낭까지. 오, 이게 다가 아니죠?
네, 이 자료는 여기서 멈추질 않아요. 혈당 조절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는 데 기여해서 혹시 당뇨병 때문에 생길 수 있는 여러 합병증 있잖아요.
네, 무섭죠.
그 위험을 낮추는 데 잠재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가능성까지 제시합니다. 뿐만 아니라 뭐 신장, 심장, 골수 기능 유지에도 필요하고 심지어 건강한 모발 성장에도 관여한다고 하니까요. 와, 우리 몸에 정말 근본적이고 다양한 시스템을 다 떠받치는 필수 영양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정말 놀랍습니다. 콜린과 이노시톨이 이렇게까지 많은 곳에서 서로 돕고 있었다니. 그럼 이 자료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깊이 다룬 건강 효과들을 하나씩 좀 볼까요?
네, 그러시죠.
첫 번째로 심혈관 건강. 아까 잠깐 나왔는데 콜린 섭취랑 호모시스테인이라는 물질 수치 조절, 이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호모시스테인이 대체 뭐고 콜린이 이걸 어떻게 조절한다는 건가요?
네, 호모시스테인. 이게 우리 몸에서 메티오닌이라는 아미노산이 대사될 때 생기는 중간 산물이에요.
아, 중간산물.
네, 근데 이 호모시스테인 혈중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면 이게 혈관 벽을 좀 손상시키고 혈전 생성을 촉진할 수가 있어요.
아, 위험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동맥경화나 뭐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의 독립적인 위험 인자로 봐요. 근데 이 자료에 나온 연구 결과를 보면 콜린이 이 메티오닌 대사 과정에 참여해서 호모시스테인이 다시 메티오닌으로 돌아가거나 아니면 다른 해롭지 않은 물질로 분해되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아하.
뭐랄까 비유하자면 혈관에 나쁠 수 있는 물질이 쌓이지 않게 교통정리를 해주는 셈이죠.
교통정리요. 재밌는 비유네요.
그래서 충분한 콜린 섭취가 이 위험 물질 수치를 관리해서 결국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콜린이 혈관 건강에 숨은 조력자 역할을 할 수 있다 이거네요. 위험 요인을 관리해준다니 이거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
네, 중요하죠.
자, 다음은 뇌 건강입니다. 이건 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텐데요. 콜린이 기억력이랑 관련된 아세틸콜린 생성에 필수적이라는 건 이제 알겠습니다. 그럼 이노시톨은 뇌 건강, 특히 기분 조절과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될까요? 아까 세로토닌, 도파민 시스템에 영향을 준다고 하셨는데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이노시톨은 세포 안에서 여러 가지 신호를 전달하는 이 차 전달체 시스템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예요.
이 차 전달자요?
네, 특히 이 자료에서 주목하는 건 이노시톨이 기분, 수면, 식욕 조절 이런 데 깊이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 있잖아요. 세로토닌.
네, 세로토닌.
그리고 동기부여나 즐거움, 운동 조절 관련된 도파민.
예.
이런 것들의 신호 전달 경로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뇌세포 사이에서 원활하게 소통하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군요. 소통을 돕는다.
네, 그래서 이노시톨 수치가 적절하게 유지되는 게 정서적 안정감이나 긍정적인 기분 상태 유지에 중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일부 연구에서는 특정 기분 장애가 있는 분들 뇌척수액에서 이노시톨 수치가 좀 낮게 나왔다, 이런 보고도 있고요.
와, 그러니까 이노시톨이 뇌 속 화학물질들의 균형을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거군요. 기분 변화가 좀 잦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한테는 특히 귀가 솔깃한 내용이겠는데요.
네, 그렇죠. 거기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노시톨이 지방이나 콜레스테롤 대사에도 관여하잖아요.
네.
이게 결국 체중이나 전반적인 대사 건강과도 연결되고요. 이런 신체적인 요인들도 간접적으로는 기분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이노시톨은 각각 아세틸콜린 생성, 그리고 세로토닌 도파민 경로 지원, 이걸 통해서 인지 균형을 돕는 동시에 또 함께 작용해서 전반적인 신체 대사랑 정서적 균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진 조합이다라고 이 자료는 말하고 있는 거죠.
인지기능, 그리고 정서적 안정. 야, 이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니 정말 흥미롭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자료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는 질환이 하나 더 있었죠?
네.
바로 다낭성 난소증후군 PCOS입니다. 자료 설명을 보니까 여성 호르몬 불균형 때문에 배란장애나 남성 호르몬 과다, 또 인슐린 저항성 같은 게 나타나는 비교적 흔한 내분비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질환을 겪는 여성분들께 콜린과 이노시톨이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건지 관련 연구 결과가 어땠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다낭성 난소증후군 PCOS는 가임기 여성분들한테 정말 흔하게 나타나고요. 생리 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임신이 어렵거나 또 대사 문제 같은 다양한 증상을 일으킬 수 있어요.
네.
이 자료에서는 PCOS 여성들을 대상으로 콜린이랑 이노시톨, 특히 이노시톨 중에 미오이노시톨이랑 디키로이노시톨이라는 형태가 있거든요.
아, 종류가 또 있군요.
네, 이 보충제의 효과를 조사한 여러 연구 결과를 아주 비중 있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 연구들 결과를 보면요. 이 영양소들을 꾸준히 섭취한 PCOS 여성들한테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가 보였어요.
오, 어떤 변화요?
예를 들면 불규칙했던 월경 주기가 좀 정상화되는 경향을 보였고요. 또 PCOS의 핵심 문제 중 하나인 인슐린 저항성이 개선돼서 혈당 조절 능력이 좋아졌다고 합니다.
와.
그리고 남성 호르몬 수치가 좀 내려가고 난소 기능이 개선돼서 자연 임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런 보고도 있고요.
와, 이거 정말 주목할 만한 결과인데요.
PCOS로 힘들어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희망적인 정보가 될 수 있겠어요? 그냥 증상 좀 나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질환의 근본 문제인 호르몬 불균형이랑 대사 기능 이상에 직접적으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콜린과 이노시톨이 단순히 각자 자기 역할만 하는 걸 넘어서서 여성의 호르몬 균형이나 인슐린 감수성 같은 특정 생리적 목표에 대해서 아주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굉장히 설득력 있는 사례라고 이 자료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노시톨은 PCOS 치료 관련해서 연구가 정말 많이 진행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고요.
그러군요. 이렇게 다양한 건강 효과들이 있다면 어, 청취자분들 중에서도 콜린이랑 이노시톨 섭취를 한번 고려해 볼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그럴 수 있죠.
그러면 어느 정도 양을 먹는 게 좋을까요? 이 자료의 권장량에 대한 구체적인 가이드라인 같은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일반적인 건강 유지를 위한 목적이라면 보통 콜린 이백오십 밀리그램 그리고 이노시톨 이백오십 밀리그램을 함께 섭취하는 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고 자료는 언급하고 있어요.
아, 각각 이백오십 밀리그램이요?
네, 그러면서 특별한 뭐 의학적인 조언이 없다면 각각 하루 오백 밀리그램은 넘지 않는 게 안전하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하루 오백 밀리그램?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람마다 필요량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인지기능 개선이나 불안감 완화 같은 특정 목적 때문에 하루에 일, 이 그램, 그러니까 천이백 밀리그램까지 복용하는 경우도 언급은 되는데 그렇죠.
아, 꽤 많은 양인데요?
이렇게 고용량을 먹일 때는 반드시 의사나 약사 같은 전문가랑 상담해서 자기 건강 상태나 혹시 먹고 있는 다른 약은 없는지 이런 상호작용 같은 걸 다 고려해야 한다고 아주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반적인 권장량은 있지만 고용량 섭취나 특정 질환 관리를 위해서는 꼭 전문가 상담이 필요하다는 점, 이거 정말 기억해야겠네요. 무턱대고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게 아니군요.
절대 아니죠.
그럼 혹시 부작용이나 좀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아무리 좋은 영양소라도 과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다행히 콜린이랑 이노시톨은 일반적으로 아주 안전하고 독성이 거의 없는 영양소로 알려져 있다고 이 자료는 설명해요.
아, 다행이네요.
네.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음식으로도 흔히 먹는 성분들이니까요. 근데 그렇다고 부작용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자료에 따르면 권장량인 하루 오백 밀리그램을 좀 많이 넘어서 예를 들어 하루에 몇 그램 단위로 아주 높은 용량을 먹을 경우 일부 사람들한테서는 가벼운 위장장애, 뭐 메스꺼움이나 설사 같은 거요.
아, 네.
아니면 두통, 현기증 이런 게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콜린을 너무 많이 먹으면 약간 생선 비린내 같은 체취가 날 수도 있다고 하고요.
아, 채취까지요? 과량 섭취하면 가벼운 부작용 가능성은 있군요. 그럼 처음 먹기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 자료에서 아주 현명한 조언을 해주는데요. 처음 콜린이랑 이노시톨 보충제를 먹기 시작할 때는 낮은 용량으로 시작해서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며칠 좀 지켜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아, 낮은 용량부터.
네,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점진적으로 목표 용량까지 늘려가는 방식을 권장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혹시 모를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자기 몸에 맞는 적절한 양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네. 시작은 소량으로 그리고 점진적으로 늘려가라. 아주 실용적인 조언이네요. 자, 오늘 콜린과 이노시톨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이 두 영양소가 단순히 뭐 세포막 성분이나 신경 전달물질 재료 이걸 넘어서서 우리 몸의 에너지 대사, 호르몬 균형, 심지어 유전자 발현 조절까지 관여하는 정말 뭐랄까 생명의 기본 운영 시스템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조력자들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청취자 여러분께는 이 이야기가 어떻게 다가오셨나요? 어쩌면 우리 몸이라는 이 복잡하고 정교한 시스템이 얼마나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때로는 잘 눈에 띄지 않는 작은 영양소 하나하나가 전체적인 건강과 웰빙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는 콜린과 이노시톨이 세포 수준의 아주 기본적인 기능 유지에서부터 시작해서 신경계가 원활하게 소통하도록 돕고 복잡한 신진대사 과정을 조율하고 또 특정 건강 상태 개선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다층적인 역할을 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네.
특히 이 둘이 함께 발휘하는 그 시너지 효과, 예를 들어 지방 대사를 최적화해서 간이랑 심혈관 건강을 돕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또 PCOS 같은 특정 상태에서 호르몬이랑 대사 균형을 회복시키는 데 기여하는 방식, 이건 정말 주목할 가치가 있죠.
맞아요. 그 시너지 효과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네. 이건 단순히 두 성분을 합친 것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걸 분명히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오늘 논의에서 콜린과 이노시톨이 세포막 구조, 신경 전달, 에너지 대사뿐만 아니라 유전자 발현 조절이나 세포 신호 전달 같은 훨씬 더 근본적인 생명 활동에도 관여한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이처럼 광범위하고 기초적인 역할을 고려해 볼 때 이 두 영양소의 체내 수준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구체적인 건강상의 이점들을 넘어서서 어쩌면 우리가 아직 완전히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방식으로 우리의 장기적인 건강 궤도나 노화 과정에 미묘하지만 중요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은 없을까요?
아, 흥미로운 질문인데요.
단순히 보충제라는 개념을 넘어서 우리 몸의 근본 설계와 기능에 대한 더 깊은 이해로 이어질 수 있는 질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것도 좋겠습니다.